진짜 중요한 건 그거죠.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부당하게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게 이겨서 이 나라의 미래를 개척해 가야죠. 내 자녀들은 지금보다는 나보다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것이다 믿어지고 아이를 낳지 말라는 대로 마구 낳고 그런 세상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렇게 하려면 힘을 모아야 됩니다. 아까 누가 말씀하신 것처럼 돈 많은 사람들한테 세금 깎아주고 돈 없는 사람들 지원 예산 줄이고 소주 맥주 세금은 마구 올리면서도 대기업 예산 세금 팍팍 깎아주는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러지 않은 정상적인 사회를 만들려면 우리가 경쟁에서 어, 이겨야 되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어, 여러분 그거 아세요? 헤어지면 친구가 더 밉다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잘 안 미워요. 그런데 한번 관계를 맺었다가 다른 관계가 되면 더 미워지죠. 그래서 우리 안에 부족한 점이 내가 봐, 내 기준으로 부족한 점, 나와 다른 점들이 발견이 되면 나와 관계없는 또는 나와 경쟁하는 상대인 경우보다 훨씬 더 감정이 악화됩니다. 근데 그걸 감정을 있는 대로 표출하고 다른 점을 자꾸 찾아내고 좋은 점보다 나쁜 점을 자꾸 보기 시작하면 균열이 점점 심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게 갈등이 격화되면 서로 내부에서 싸움질을 하게 되죠. 갈등, 균열이 격화됩니다. 근데 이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과거로, 과거부터 그랬습니다. 전쟁에 이기는 기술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제일 싸고 제일 효과적인 게 이간질. 간첩 심는 거예요, 간첩. 아내가 가지고 이 사람한테 서영교 최고한테 박찬대가 요러요러더라. 그리고 박찬, <laughs> 박찬 최고한테 서영교 최고가 이러이러더라. 이 검찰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이간질 시켜가지고 자백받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자꾸 이렇게 자극해서 결국은 없는 것도 지어낸 상태까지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예, 뭐 누구든 다 노력해야죠. 왜 나만 갖고 그래? 억울할 수도 있지, 있지만, 그러나 그건 무의미한 일입니다. 어, 부부의 관계가 점점 나빠질 경우에 네가 그랬으니까 나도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되질 않아요. 나부터. 그리고 조금 참아줘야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우리 다 하지 못하지만 왼뺨을 맞으면 너, 어, 너도 한 대 맞아라. 이러면 끝이 없죠. 오른뺨 내놓아야 그래야 계산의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성질대로 화나는 대로 다 하면서 내, 내가 하고 싶은 일 다 할 수 있으면 그런 좋은 세상 어디 있어요? 그런 걸 뭐라고 그래요? 천국이라고 합니다.
내 뜻대로 다 하면서 내가 원하는 걸 다 해낼 수 있는 거. 그런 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 우리가 안 했는데 자꾸 우리한테 왜 그러세요? 그래요. 제가 아는 선량한 합리적인 우리 민주당 당원들은 욕하고 이런 협박하고 이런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정도는 알죠. 어, 상대 누군가에게 욕설을 하거나 이런 폭력적 행동을 하면 그 사람이 좋아하겠습니까? 관계가 더 멀어지겠죠. 어, 이재명 대표의 입장이, 이재명 지지자라고 보이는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면 이재명의 입장이 더 난처해지겠죠. 그런데 진짜 지지자가 이런 걸 하겠냐. 예. 그런 분도 가끔씩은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아니다. 그러면 대체 누가 그러느냐. 이게 이간질조죠. 얼마나 쉽습니까? 실제로 찾아보고 그걸 뒤져보면 우리 지지층이 아닌 경우가 꽤 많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경우는 신고해 주는 게 맞죠. 그래서 억울한 건 있지만 노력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그게 세상인 것을. 그래야 되겠죠? 우리 힘을 합쳐서 이런 균열과 갈등 넘어가지 말고 우리가 부족하고 섭섭해도 손 꼭 잡고 반드시 꼭 이겨냅시다. 네.